주신 귀한 고난 주간의 시간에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는 놀라운 은혜이고 놀라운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서로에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네, 인사를 드립니다. 어, 산헤드린 공회가 모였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 유대 나라의 최고의 권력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형 선고를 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낮 시간에 내려야 합니다. 그러한 규칙이 있습니다. 그런데 산헤드린에서 많은 공회가 함께 모여서 의논하고 의논하는 내용이 바로 예수를 사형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저녁으로부터 모여서 새벽까지 계속적으로 자신들이 듣고자 하는 말을 듣기 위하여 예수님을 신문하고 신문하는 그러한 말씀으로부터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이런 모든 일들에 세상의 정치판의 모든 것들이 동원되고 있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왜 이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가? 십자가 지시는 상황이 정치판이라 모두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생각에 똘똘 뭉쳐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누구 하나 일어나서 이것은 잘못이요, 이것은 옳지 않는 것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권력을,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권력을 주고 기득권을 주고 어떤 많은 혜택을 주었으면 그 혜택을 통해서 나는 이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손을 들 수 있어야 되는데 손을 든 사람이 아무도 없이 하나님이 주신 기득권을 가지고 오히려 예수를 공격하고 그 힘을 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에 앞장서가고 있는 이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신앙생활 역시도 정치판의 흐름과 다름없이 움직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을 지키기는 지켜야 되는데 자신의 입지를 놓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 신앙은 지키기는 지켜야 되는데 기득권 권력을 놓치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오늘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많은 유대인들과 정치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아멘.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 그랬어요. 무리, 무리. 무리는 무엇입니까? 이름이 없잖아요. 이름이. 무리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신이 드러나지 않아도 군중적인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무리입니다. 오늘 성경에 무리가 아니라 누구, 누구, 누구가 이렇게 이름이 기록된다면 어느 누구도 이 일에 앞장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무리가 라는 말이 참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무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 때로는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것이 신앙생활에 엄청난 위험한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리가, 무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 혹시 고난주간을 통하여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주께 나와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손을 드는 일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무리가라는 단어에 다 포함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밤이 맞도록 예수를 신문하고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이 무리 안에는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큰 감동을 받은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고침받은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광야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함께 혜택을 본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저분만 따라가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예수를 따랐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분위기가 세상의 정치판으로 분위기가 흘러가니까 자신이 느끼고 생각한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고발한다라는 것을 가만히 보면서 무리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가. 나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동참할 수 있다. 왜요? 내가 제자로 구별되지 않으면, 무리로 남으면 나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무리 속에 일어나서 함성을 지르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저 예수는 사형시켜야 한다라고 말하는 그 속에 우리가 포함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무리가 드디어 일어나 예수를 고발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찾아갔습니다. 왜요?
사형을 시키는 일에는 로마의 허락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모든 일들은 산헤드린 이 유다 공동체 최고 기관 속에서 다 결정할 수 있는데 사형을 시키기 위해서는 로마 정부의 허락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라는 의미는 반드시 사형을 시켜야 된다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거짓말로 예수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아멘. 예수를 고발하는 고발의 제목이 스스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왕이 로마 황제 외에는 누구도 통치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이 사람은 스스로 왕이 되어서 로마 황제에게 드리는 세금을 내지 말라라고 내지 말라라는 그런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반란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예수는 반란을 일으켜서 로마 정부로부터 오늘 이 유다의 사람들을 독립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종교적인 의미로 말했다면 빌라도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겁니다. 왜요? 종교적인 의미는 유대인들의 국한되는 일이기 때문에 빌라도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정치적인 표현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예수라는 사람이 스스로 왕이라 말하면서 로마 정부를 공격하는, 선동하는 일을 하기, 하고 있으니 이를 죽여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 종교 지도자들이 왜 이렇게 악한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자기들의 입지를 흔드는 존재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입지가 예수의 등장으로 말미암아 흔들 흔들거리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일에 있어서 내 신앙의 입지, 내 일어나는 모든 입지가 흔들흔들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유대 지도자들은 마음에 예수로 인해서 자신의 입지가 흔들거리는 일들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를 죽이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빌라도는 예수를 신문하면서 가만히 보면서 무죄를 선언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라는 빌라도의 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더욱 유대, 유대 사람들이 오늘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아멘. 무리가 더욱더 강하게, 더욱더 강하게 말하되. 이 유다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맞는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율법으로 이끌어가는 사람 맞는지를 우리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더욱더 무리를 강하게 만들어서 선동하여서 이 예수라는 사람이 온 유대와 갈릴리를 동원하여 사람들을 소동케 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 정부의 큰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리라는 단어가 참 마음에 안 들어요. 무리, 무리. 오늘 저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목회자들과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힘을 다하는 것은 무리가 되는 이 무리 속에서 뽑아서 제자가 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힘을 다하고 있는데, 예수님 역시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기 위해서 힘을 다하여 말씀을 증거하셨는데 죽음의 순간에 무리라는 이 단체들이 와서 예수를 하나같이 공격해 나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깨어있지 못하면 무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나는 정말 무리인가 아니면 제자인지를 반드시 우리는 돌아보셔야 됩니다. 제자가 아니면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무리는 아무리 은혜를 받고, 무리는 아무리 능력을 받고, 무리는 아무리 힘을 받아도 무리는 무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자신이 가진 신앙을 다 잃어버리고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피값을, 피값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그 주님을 자신의 입술로 공격하고 자신의 모든 직을 걸고 공격하는 이 무리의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나는 무리인가 제자인가? 무리인가? 제자인가? 빌라도는 예수께서 죄가 없음을 충분히 알고 있으면서도 유다 지도자들의 압박이 너무너무 세니까 그 압박 때문에 갈릴리 관할에 있는 헤롯 왕에게 자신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습니다. 이에게 모든 것을 재판케 하라 했을 때 오늘 헤롯은 예수가 죄가 없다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그도 예수님을 볼 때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볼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아멘. 헤롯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충분히 듣고 예수를 이전에도 만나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예수를 보았을 때 너무너무 좋은 것은 이전에 소문을 들어서 예수에 대해서 알고 있음과 동시에 그에게서 베풀어지는 이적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혹시 내가 이를 신문하다가 예수께서 기적을 베풀어 줄 때 그것을 혹시 내가 보면서 이익을 취할 것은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헤로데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유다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예수를 해하기 위해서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고, 로마에 속해 있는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신에게 정치를 함에 있어서 방해가 될 만한 일들, 또 무리의 지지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정치가들이기 때문에 무리를 택할 것인가 예수를 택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는 주님의 사역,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일에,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이루어가는 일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세상의 악함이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밀어내고 있다라는 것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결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많은 주변의 세력과 힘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도록 밀어내는 일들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 참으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예수께서 이런 정치판의 모습을 보고 야 이놈들아 라고 다 뒤엎어버렸다면, 새롭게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 지시는 이 정치판 같은 더럽고 야합이 있고 추하고 헛된 말로 모욕하고 거짓말하는 모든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며 아무런 변명하지 않으시고 그 일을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어떤 일입니까? 나의 죄를 대속하시는 십자가 지는 그 십자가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많은 무리들은 외칩니다. 저 예수를 죽여야 한다. 저 예수를 죽여야 한다. 라는 그 외침 속에서도 예수님은 꿋꿋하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인류의 구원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얼마나 할 말이 많으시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계시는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면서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전진한다는 것이 참으로 억울하고 힘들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기 위해서 오늘 이 고난주간을 보내고 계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자가 되는 결심을 합시다. 물이 필요 없습니다. 산헤드린 그 공회에 들어가려면 얼마나 힘든 과정이 있겠습니까? 유대인의 칠십 명의 지도자가 들어가려면 얼마나 힘든 시간, 과정, 수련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 일을 다 뚫고 신앙생활했던 대제사장들이 무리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수많은 직분을 가지고 많은 시간의 신앙생활을 가지고 봉사와 헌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무리 안에 들어가니까 아무런 소용없더라는 거예요. 무리 안에 들어가니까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로 모든 것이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무리 속에 그토록 열심을 다했던 베드로가 어디 있습니까? 열심을 다했던 제자들은 무엇하고 있습니까? 그들 역시 그 무리 뒤에 따르면서 나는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다라고 말하며 그 무리를 따라다니고 있었을 것입니다. 무리는 진짜 위험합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리에 있으면 위험하다. 무리가 안 돼, 무리 있으면 안 된다. 무리 속에서 반드시 벗어나서 주님이 십자가 지시는 그 십자가를 또렷하게 따라갈 수 있는 제자, 그런 제자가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시기를 축원합니다.